자, 우리 셀바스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20일 수요일이고요. 11시 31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의료 AI 쪽 관련 기업들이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한 요 정도 기업들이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루닛이 좀 강하게 올라와 줬는데 오늘은 이제 셀바스 헬스케어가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와 주는 모습입니다. 시장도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래도 양호한 모습이긴 합니다만 상승과 하락의 비율이 거의 뭐 반반이죠. 그죠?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결국은 셀바스헬스케어 역시도 최근에 좀 이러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죠? 그래서 V자 반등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이 전 고점 요 저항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해주는 오늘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지난번에 이제 좀 하락이 진행이 되면서 결국 이제 바닥을 찍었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들이 보셔도 바닥입니다. 바닥. 그죠? 주봉상으로 바꾼다 하더라도 지금 역시나 바닥 구간. 결국은 이제 이 밑으로 빠지면 그냥 여기까지 이제 열린다라는 이야기인데, 그래도 다행히 잘 견뎌주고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재차 다시 한번 이렇게 빠져 내려왔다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삼각수렴을 또 우리가 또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주봉상 쪽 21선을 지켜가야 하고 이 5,000원 선을 잘 지켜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를 다시 이탈시켜버리면 결국은 또 21선인 요 4,000원 선까지 다시 한번 빠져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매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조정 나오면 다시 한번 그때 매수 의견을 드리고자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은 타이밍이 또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제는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환자를 진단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이런 언급 하나로 지금 굉장히 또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인류를 이제 좀 보조하는 역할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체하는 역할을 하기보다는 보조하는 역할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게 사실 가장 좋은 거죠. 그러니까 보조를 해줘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가기를 앞으로 희망하는 부분이고, 여기 내용을 또 보게 되면은, 자, AI는요 이제 머지않아서 의사와 변호사의 능력까지도 따라잡을 것이다. 제가 올해 초에 이제 AI 쪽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말씀들 또 영상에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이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발전을 하게 되면은 반대로 이제 피해보는 사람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대표적으로는 전문직, 그래서 이 의사나 변호사, 뭐 법무사, 세무사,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또 자문을 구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문의가 또 줄어들 수밖에 없는, 왜 인공지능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빠르게 착착착 답변을 해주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전문직들이 좀 피해를 받게 될 것이다, 뭐 이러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인공지능의 진화 속도가 지금 너무나도 빠르다 보니까 앞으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체를 하면 안 되고 이 우리 인류를 보조해주는 역할을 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의료 전문가들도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직접, 전문인이 직접 이제 파악을 하고 판단하고 진단을 하는 게 그래도 아직까지는 더 정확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이런 진화 좀 걱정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머스크의 앞선 예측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 뉴욕타임즈가 최근 취재한 결과 머스크가 소유한 소셜미디어 X가 이 X 사용자들 대상으로 최근 몇 주에 걸쳐 엑스레이 사진, 자기공명 영상 자료, 컴퓨터 단층 촬영 사진 등 개인적인 의료 정보를 수집한 사실이 이제 확인이 됐다라는 거죠. 이 개인 의료 정보 아니겠습니까? 결국 개인 정보, 뭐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우려가 있다 정도로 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이 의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해서 이 AI에게 의료 정보를 제공해서 진단을 맡겼다가 잘못된 진단이 나오면 환자는 불필요한 피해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고령화랑도 사실 좀 크게 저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억울하게도 전체 인구 비중의 20%가 넘어가게 되면 이제 초고령 사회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나라는 당장 25년, 내년부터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만큼 전문 인력들과 생산 가능한 인구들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자리를 이제 인공지능이 대체한다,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대체를 하는 게 아니라 보조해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이제 이 AI를 통해서 이제 진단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사례들과 이러한 것들이 빠르게 빠르게 이제 의사분들을 좀 도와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대가 만들어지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뭐 셀바스헬스케어 AI 의료 진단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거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좀 상승이 크게 나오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결국은 지금 이 5,000원 저항선을 지금 뚫어낸 상황이라서 여기를 이제 잘 지지를 하면서 갈 것인지를 반드시 지켜보셔야 되고요. 재차 밀려버리면 다시 4,000원 선까지도 빠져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조정 구간에서 반드시 매수를 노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뭐 긴 시간 동안 좀 이제 하락을 했고 결국은 이제 횡보를 이 선 기준으로 위아래로 지속적으로 좀 횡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좀 돌려나가는 좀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요 저점들과 이제 요 고점을 좀 있는 이러한 좀 빗각의 형태로 본다라고 했을 때 역시나 요 라인이 이제 저점이 되어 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탈 나오면 다시 또 4,000원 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반드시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공유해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네, 11월 19일 오전에 CJ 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좀 시초가 매수 잡아드렸고, 매도가는 12,000원 돌파 시에 매도 이렇게 좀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바로 이제 CJ 바이오사이언스인데 어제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그죠? 상한가 들어가면서 목표가 오늘 갭을 띄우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달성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 또 어떻게 됐어요? 상한가를 갔어요. 자, 그러면 이틀 동안 몇 퍼센트입니까? 60%예요, 여러분. 그죠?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오늘 또 정보방을 통해서 잡아드린 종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1월 20일 지오릿 에너지를 잡아드렸거든요. 역시나 이제 시초가 매수 공략, 그리고 매도가는 1,500원 이렇게 잡아드렸고, 손절가도 1,150원 이탈 시에 손절해야 된다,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가를 간단하게 볼게요. 자, 지오릿 에너지. 자, 지오릿 에너지인데요. 자, 보시면 오늘 시초가 1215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슬쩍 빠졌었어요. 그죠? 그래서 매수할 수 있는 여유는 충분했고, 자, 결국 이제 1,500원 목표가 잡아드렸는데 오늘 당일 1,520원, 최고 25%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20% 이상 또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열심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제는 고민을 좀 내려놓을 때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이 단기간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 꼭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는 분들께는 또 실시간으로 자세한 내용들과 기업들 브리핑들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정보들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정보방 확실하게 초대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정보방에 꼭 들어오셔서 꾸준한 수익 반드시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내가 이제 빠르게 매매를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무리하게 이거 잡지 마시고요. 제가 준비해 놓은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이제 올해 안에, 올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곧 수출 계약 나와 줄 겁니다. 조단위급이기 때문에 수출 계약 나와만 준다면 그대로 그냥 상승이에요. 아시겠죠? 지금 뭐 외인 기관들은 폭풍 매집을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종목이고, 3중 바닥 역 헤드앤숄더 찍고 이렇게 우상향 갈 겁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되는 대박 종목이니까요. 하반기 올해 연말 안에 큰 수익 만들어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010-5938-3031 대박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 제가 정보방까지 함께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서 여러가지 정보들과 단기 수익 그리고 중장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김선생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래도 오늘 시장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지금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냥 꾸물꾸물이라도 좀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런 이제 증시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지금 정부에서 뭐 여러 가지로 노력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국내 주식시장 또 소액주주 보호에 나서겠다. 이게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상법들도 좀 빠르게 개정이 됐으면 좋겠고요. 금투세 폐지와 공매도 제도 개선, 우리나라 이 증시 value up 반드시 좀 이루어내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 다음 달 미국이 과연 금리를 동결할 것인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인하를 하게 될 것인지. 물론 지금 뭐 트럼프 리스크, 이 경제 성장의 뭐 어떤 관세와 감세로 인해서 이제 이 인플레이션이 다시 한번 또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다음 달 지금 파월 연준 의장은 지금 현재 매파적인 발언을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12월 이제 18일이거든요. 다음 이제 FOMC 일정이. 그래서 잠깐 또 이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거의 뭐 이제 비등비등해져 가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제 현재 기준금리가 지금 미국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동결 가능성 40, 그리고 추가적인 금리 인하 한 60 정도, 6대 4 정도 비율로 지금 맞춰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수시로 좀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금리 인하만큼 또 증시에 또 확실한 모멘텀은 없는 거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어떻게 될 것인지 꾸준하게 확인을 해야 되고, 결국은 이제 정상 금리로 돌린다라는 개념으로 26년까지 꾸준하게 금리 인하가 이제 지속이 돼야 되거든요. 그동안에 이제 올랐던 물가를 잡기 위한 이제 금리 인상이었기 때문에 이제 물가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 금리도 역시나 이제 제자리로 돌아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면은 이 그 기간 동안에 증시, 그러니까 위험 자산 이제 선호도가 다시 한번 회복이 되면서 결국 이제 주식시장의 자금이 꾸준하게 이제 돌아오면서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 우리나라 증시 못 올랐잖아요. 그죠? 지금 이 지수보다도 낮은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못 올라갔던 증시 다시 한번 올라가 주기를 희망하면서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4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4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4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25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3배에서 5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5938-3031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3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2분기 실리콘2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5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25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기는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5배, 엔캠 역시도 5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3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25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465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11월 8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24년 이제 11월 8일부로 딱 1주년이 됐어요. 보이시죠? 24년 11월 8일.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11월 8일. 보이시죠, 여러분? 11월 8일. 그래서 올해 11월 8일까지 무려 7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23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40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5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7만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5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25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